물속에 사가 내린 수초 사이사이를 공략하다 보면 곧 입질이 올 겁니다.
지금 요놈이 약하게 입질을 해. 예, 지금 하잖아, 입질. 있자. 그나마. <laughs> 이야, 한겨울철에 붕어 채색만큼은 정말 끝납니다. 끝나. 골든바입니다. 골든바. 지금 이것 같은 경우는 어떤 거에 입질 올지 몰라서 떡밥을 썼었습니다. 양바늘로 해가지고. 입질이 좀 약한 것 같아서 윗바늘은 좀 크고 아랫바늘은 아주 작게, 입질이 왔었는데 아주 미약한 것 같아서 떡밥 미끼를 아주 작게 달았는데 은단기법으로 거기에 이 골드바 정말 어, 연밭도 왔는데 붕어 채색이 너무나 깨끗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정말 골드바 황금색 정말 크면 올청 나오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. 가시게.